안녕하세요. 에이아이 Productivity 팀 이현식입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Architecture of Generative 에이아이 Playground and Infrastructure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 소개와 이를 뒷받침하는 인프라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지식그래프 에이아이 엠엘 모델 개발 및 엠엘옵스 플랫폼 개발을 했었습니다. 현재는 엘엘엠을 활용한 다양한 에이전트 시스템 구성 및 인프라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엘엘엠은 매우 중요하지만 이를 위한 인프라 구성도 중요하다는 의미에서 마지막 문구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목차를 간략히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파트에서 개발 중인 에이아이 Playground라는 서비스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Playground는 현재 네 가지 특화 서비스가 있으며 더 많은 에이아이 실험 기능들을 넣기 위해서 개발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안전한 DevOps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CI/CD 파이프라인과 전체 서비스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후에는 이 시스템 아키텍처 기반으로 에스알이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와 LLM Observability를 위해 어떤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도 공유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어플리케이션 개발자 겸 DevOps 엔지니어로서 vector search를 최적화한 경험까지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AI Playground 서비스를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Playground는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의 다양한 실험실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중 첫 번째 기능은 일반 대화입니다. 일반 대화에서는 간단한 질의응답부터 문서 첨부 대화, 요약, 번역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논문 검색과 Code Interpreter라는 코드 생성 기능도 탭으로 구분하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Playground의 두 번째 기능은 DeepDive입니다. DeepDive는 다양한 사내 파일들을 업로드하고 브리핑 문서 생성, FAQ 생성, 보고서 생성 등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PPT 생성, 마인드맵 생성, 팟캐스트 생성 등 다양한 부가 기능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특화 기능입니다. 이미지 특화는 사용자의 질의 기반의 이미지 생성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미지를 첨부하면 원하는 형태로 이미지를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회의록 생성입니다. 회의 중 음성 녹음을 실행해 놨다면 자동으로 해당 회의의 내용을 화자별로 나누어 회의록을 만들어줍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특화 기능들이 준비되고 있으며 각각의 서비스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런 AI 서비스를 뒷받침하는 안전한 DevOps 시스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CI/CD 파이프라인은 많은 곳에서 도입하고 있는 GitOps 방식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GitHub repo에 코드가 업데이트되면 이미지가 build되고 Helm 차트가 업데이트되면 ArgoCD를 통해 배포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신경 썼던 부분은 LLM 토큰과 그 외 secret 값들의 관리입니다. 엘엘엠을 사용하다 보면 다양한 LLM 모델들과 토큰들을 이용하게 되지만 모든 토큰들은 사내 GitHub에서도 암호화되어 관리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Git Crypt 방식을 도입하였습니다. 하지만 GitOps 방식을 채택하고 있기에 GitHub Action에서는 decrypt workflow를 추가하였고 ArgoCD에서는 decrypt plugin을 개발하여 정상적으로 클러스터에 배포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전체 서비스 아키텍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포털에 들어오시면 frontend 서버를 거쳐 API 서버로 요청이 들어오고 그래프 안에서 다양한 분기를 통해 메시지 결과들이 유저에게 전달되는 구조입니다. 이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다양한 내부 component들과 통신하게 되는데요. 먼저 서비스 component들을 보면 기본 정보 저장을 위한 RDB, 그리고 파일 업로드를 위한 object storage, 벡터 저장을 위한 vector DB, 메시지 스트리밍을 위한 Message Queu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ecurity component들에는 유저 권한을 관리하기 위한 auth 서버가 있고 엘엘엠의 응답에서 부적절한 내용이나 요청을 막아주는 Security Filter가 있습니다. 또한 유저 데이터의 보관 기간을 두어 일정 기간이 지나면 데이터를 삭제하는 Data Cleaner도 도입하였습니다. 또한 Ceph를 storage 인터페이스로 사용하고 있으며 Calico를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로 사용하여 직접 컨테이너 인터페이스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Istio를 서비스 mesh로 사용하여 ingress gateway나 서비스 routing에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외부에는 foundation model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런 아키텍처에서 에스알이와 LLM Observability를 어떻게 완성해 나가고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에스알이를 위해서는 모니터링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저희는 Grafana 모니터링 stack과 OpenTelemetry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exporter들을 통해서 metric이 수집되고 Prometheus에 저장되며 Promtail을 통해서 수집된 로그 정보는 Loki에 저장되고 있습니다. OpenTelemetry를 통해서 수집된 trace 데이터는 Tempo와 Langfuse에 저장되고 있으며 이 모든 데이터들은 Grafana를 통해서 시각화되고 있습니다. Grafana에는 정해진 룰에 따라서 장애 발생 시 사내 메신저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저희가 현재 에스알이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전에는 장애가 감지하게 되면 DevOps 멤버들이 이를 복구하는 작업을 바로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postmortem을 통해서 장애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대응하는 방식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에스알이를 제대로 수행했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투이와 load test를 자동화하고 있고 자동 복구 시스템 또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에스알이는 최종적으로는 SLO 에러율을 낮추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방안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에스알이와 유사하지만 다른 AI Reliability Engineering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직 범용적인 용어는 아니기에 생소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는 에스알이와 비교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알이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시스템 안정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지표로는 에러율이나 latency 등을 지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로그, metric, trace 데이터 등을 수집해야 하며 Prometheus나 Grafana stack과 같은 것들을 통해서 자동화가 가능합니다. 실제 운영 순서는 모니터링 도중 알람이 발생하면 복구를 시행하고 postmortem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AI Reliability Engineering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의 안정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알이는 AI 또는 LLM 품질과 신뢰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에이아이알이에서는 다양한 프롬프트와 LLM trace 데이터를 관찰하는 것이 중요하며 Langfuse와 같은 tool들을 통해서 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알이의 운영 순서는 품질 저하가 발생했을 때 데이터 분석을 하고 prompt engineering 또는 fine-tuning 과정을 거쳐서 재평가하는 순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엘엘엠에 대한 품질을 유지시키기 위해 Langfuse라는 LLM tracing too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Langfuse를 이용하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AI Playground에서 실행되는 모든 종류의 그래프 구조와 프롬프트, LLM 응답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엘엘엠의 품질을 유지시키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저희는 model task group과 LLM 평가를 자동화하는 서비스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음 보시는 것처럼 유저가 dataset을 정하고 evaluator에 job을 제출하면 자료에 있는 네 가지 평가 기준에 의해서 에이전트가 평가가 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를 더욱 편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웹 콘솔 환경을 구성 중에 있으며 다음과 같은 예시 화면에서는 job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시 화면에서 보이는 대시보드처럼 실행됐던 job들을 스코어와 함께 리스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LLM Observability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더욱 발전된 LLM accuracy를 달성하기 위해서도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vector search optimization한 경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갑자기 SRE, LLM Observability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vector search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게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DevOps task group에서는 클러스터 운영뿐만 아니라 각 component들의 최적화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벡터 검색의 한계점을 극복하고 이를 최적화한 경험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vector 디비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vector 디비는 벡터를 저장하는 저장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벡터 조각들을 가져오는 방식은 cosine similarity와 같이 벡터 유사도 계산 방식을 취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유저 질의와 가장 적합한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수백만 개의 데이터 조각들 중에서 적절한 데이터를 빠른 시간 안에 찾기가 어려운데요. 이를 위해서 저희는 vector 디비에서 제공하는 multi-tenancy와 에이치엔에스더블유 알고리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Vector 디비는 콜렉션을 user나 프로젝트 단위로 벡터를 묶어 검색하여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엔에스더블유 Hierarchical Navigable Small World를 말하며 벡터들을 여러 layer로 나누어 최근접 이웃을 찾는 방식입니다. 이는 많은 vector 디비들에서 적용되고 있으며 대용량 데이터 안에서 적절한 벡터를 빠르게 찾을 수 있는 설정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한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vector search는 semantic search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오픈소스는 clustering을 지원하지 않아서 가용성에 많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점들을 보완하고자 Elasticsearch를 세팅하고 hybrid search 알고리즘을 도입하였습니다. 우선 저희는 Elasticsearch를 내부 벡터 검색 용도만 사용하고 있고 일반 사용자에게 공개되지 않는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Elasticsearch를 도입하였을 경우 다음과 같은 기능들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Elasticsearch는 비엠이십오 기반의 검색과 필터링이 가능하며 vector search 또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multi-node clustering이 가능하고 에이치엔에스더블유 indexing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에서는 비엠이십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엠이십오는 키워드 기반의 유사도를 계산하고 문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많은 검색 시스템에서 사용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기준으로 벡터를 추출해 올 수 있습니다. 그럼 앞서 벡터 cosine similarity로 추출한 결과와 비엠이십오 기반으로 추출된 벡터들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추출된 벡터들은 랭킹이 새롭게 계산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알알에프라는 rank fusion 방식을 이용하였습니다. 자료에 보이는 수식처럼 각 리트리버로부터 가져온 데이터의 rank를 기반으로 새롭게 rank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클러스터에 적용한 후 실험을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과 같이 파일을 embedding하고 벡터 디비만 사용했을 경우와 hybrid search를 활용했을 경우를 비교하여 보았습니다. 문서는 최근 사업 트렌드에 대한 보고서였으며 질의는 부동산 플랫폼에 대한 질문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였습니다. 실제 정답 chunk들을 미리 찾아놓고 몇 개의 chunk들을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기존 벡터 디비만 사용했을 경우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벡터를 잘 찾는 효과를 보여주었으며 역생인과 에이치엔에스더블유 설정으로 빠른 검색도 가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으로는 multi agent와 다양한 tool들이 안전하게 배포될 수 있는 인프라 환경을 설계할 예정입니다. 또한 LLM 평가 파이프라인을 자동화하여 LLM Observability에 더욱 힘쓸 예정입니다. 또한 클러스터 내 다양한 component들의 최적화도 이루어져야 하며 네트워크 보안을 강화하여 더욱 안전한 클러스터가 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